무증상 감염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많이들 무서워하시고 되게 걱정하시는데 이게 실제로 무증상자의 바이러스 전파도 일어나나요?
네. 네. 네네. 사람들이 자기가 증상이 있으면 본인이 조심을 하게 되는데, 증상이 없는 채로 전파 가능하다고 하면 본인도 모른 채로 이제 막 전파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도 한데, 근데 무증상 감염이라고 하면 두 가지가 혼재가 돼 있는데요. 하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쭉 무증상인 상태로 본인도 모르는 상태로 진단도 안 되는 상태에서 감염이 끝나면 그걸 무증상 감염이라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증상이 생기기 전에 잠복기 상태에서 전파를 시킨, 그때도 무증상이거든요. 그렇지만 나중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환자고, 그런 걸 무증상 감염이라고 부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증상이 없는데 전파가 가능하냐, 그게 이제 포인트인 것 같고요. 굉장히 초기에는 이 코로나십구가 증상이 굉장히 미미하게 나타나요. 본인이 굉장히 인지하기도 힘들고, 저희가 이제 역학조사를 하면서 자세히 물어보면 아, 그때 증상이 있었던 것 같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엄격하게 얘기하면 무증상일 때 전파라기보다는 굉장히 증상이 미미할 때 전파는 굉장히 잘 일어날 수 있는 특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전파가 잘 일어나고 완전히 대체하기는 힘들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무증상 감염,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무증상인 상태로 저, 끝나는 이런 경우가 일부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작은 퍼센트에서 있는데, 증상이 없다고 하면 이제 기침을 잘 하지 않고 뭐 콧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바이러스 배출의 양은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증상 감염 자체는 크게 전파력이 많지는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렇지만 이제 증상 초기, 증상 초기 자기가 잘 인지하지도 못하는 그 상태에 아주 미미한 증상이 있을 때는 전파력은 굉장히 좀 큰 걸로 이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